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3월 2일 주일입니다. 연휴와 같은 어제부터죠. 3.1절 106주년 기념 3.1절을 맞아서 어제부터 오늘 주일이고 내일까지 대체 공휴일입니다. 3월 3일까지 휴일을 보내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또 외국으로 또 야외로 또 지방으로 많이들 여행을 떠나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날씨가 많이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생각했던 거 예상했던 대로 뭐 비와 눈이 예보됐었는데 아직까지는 맑은 날씨입니다. 물론 뭐 먼지가 하도 많습니다. 너무 많이 끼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마스크를 좀 착용하시고 건강을 좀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106주년 기념 <clears throat> 3.1절 행사에 참석을 하고 여러가지 또 현장 취재 및 또 여러가지 상황들을 지켜보고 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그 상황들 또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국민적인 어떠한 그 3.1절 우리 역사에 대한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모두가 임하고 있는 것인가, 지금 이러한 그 상황들을 지켜볼 수 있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부가 또 그리고 그 위정자들의 어떠한 그 정치인들의 <clears throat> 모습들, 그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가 참 고뇌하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 지켜보고 생각하면서 좀 더 안타깝고 어제 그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헌법재판소 앞이나 안국역 앞으로 해서 거의 한 20만 이상의 그 탄핵 찬성 집회가 대규모로 열렸습니다. 거의 30명가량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인파들이 모였는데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국민들 또 그 갈등을 보면서 참 빨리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조국 독립을 위해서 애썼던 순국 선열들이 참으로 애통해하고 한탄해하고 통탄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는 벌써 937회입니다. 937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주일을 맞아 예배드리고 예배 마치고 나니까 벌써 이제 시간이 오늘은 오후 1시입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제가 지난주에 이제 교육이 끝나갖고, 예, 교회를 옮기게 되면 원래 그렇게 이제 받는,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뭐 이전에 교회에서 무엇을 했든 뭐 가령 예를 들어 뭐 집사를 했든 뭘 했든 상관없이 새로운 교회에 오면은 새로운 교회의 또 법이라는 것이 있고 그 과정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교육도 받아야 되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여튼 지난주에 다 끝냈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부터는 좀 시간이 그나마 1시간에서 한 1시간 반, 때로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좀 폭이 좋아졌다고 할까요? 하여튼 시간을 빨리 이렇게 또 여러분과 찾아뵙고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저는 봄날을 기다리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봄날을 기다리며 다선 김승호. 그대의 하얀 미소가 꽃처럼 피어납니다. 보면 볼수록 어여쁜 마음, 봄날의 프리지아보다 향기로운 설렘으로 다가옵니다. 꽃이 피어나듯 사랑도 피어 봄날을 기다리는 우리 바람도 무궁무진한 열정으로 나는 새들처럼 자유로운 날개짓으로 봄날을 노래하면 좋겠습니다. 예, 봄날을 기다리며라는 마음으로, 예, 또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제 어떠한 꽃이나 사물을 대하든 사람을 대하든 참 가슴 설레고 기쁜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누군가는 아직도 겨울이라고 하고 아직도 춥다고 외투를 입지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훈훈한 봄 내음이 향긋이 피어오르는 그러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부터 좀 이제 꽃샘추위가 좀 있겠죠. 어쨌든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기쁘고 감사한 그러한 봄이 한뜩 그냥 아주 한껏 가득 채워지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건강과 평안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 기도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러한 일들, 생각들 반드시 올바르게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어떠한 미국 방문, 젤렌스키 방문, 대통령의 방문으로 외교라는 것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험악한 그러한 상황들, 미국의 오만함과 그러한 아주 함부로 소국을 대하는 모습들, 또 소련과의 아주 긴밀한 관계를 그것을 가지고 전쟁을 종식시킨다. 좀 뭔가 문제가 많은 그러한 외교력이나 외교 상황을 보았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안타깝고 왜 미국이 저럴까, 정말 기도하는 우리들로서는 더더욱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구나. 미국이 어떻게 보면 총성 없는 전쟁, 관세 폭탄을 매기면서 전 세계와 대립각을 세우는 이러한 것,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올바르지 않은 죄악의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안타까운 마음들 많이 가지면서 우리 기도하는 믿는 이들은 진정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